씨알 김성일. 귀농 여덟 해를 맞이하며 덕유산의 호연지기를 맘껏 들이쉬며 이마에 땀방울 손에 굳은 살 부지런 일에 씩씩하고 슬기롭게 살아가는 씨알 김성일. 슬픔과 괴로움을 넘어선 참된 기쁨 얻어 기도 없는 기도의 삶 속에 얼라 깨달아 참된 삶으로 누리의 빛과 향기 되기를. 지난 고을의 인해지정을 힘껏 나누며 영계울 물 좔좔 국사봉 우뚝 능금리 마을에 늠름하고 어질게 살아가는 씨알 김성일. 불안과 두려움 물리친 참된 즐거움 얻어 차별 없는 사랑 베풀며 얼라 깨달아 참된 삶으로 누리의 빛과 향기 되기를.